자, 오늘은 감자 뢰스티를 해볼까요? 뭐 뢰스티라 그러면 뭐야 그거 하는데 그냥 감자전이에요. 독일말. 집에 감자가 두 개가 이렇게 썩어가고 있어가지고 요걸 좀 새롭게 해볼까 합니다. 저번에 우리 감자볶음 했죠? 그거랑 비슷한 느낌인데 그거랑 애호박전이랑 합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잘 보세요. 맛있습니다. 자, 그냥 감자만 하면 좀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마트에서 햄을 좀 사왔습니다. 갸는 햄을 좋아하니까요. 라디오 사연 기억하시나요? 자, 우선 감자를 씻어주고요. 껍질을 벗기겠습니다. 야, 이게 좀 오래돼서 파낼 곳이 많네요. 자, 이제 감자를 채 썰어 볼까요? 저는 집에 지금 채칼이 없어서 그렇다고 막 사주지 마시고 이렇게 원시적인 방법을 사용하지만 여러분들은 문명인이니까 채칼을 이용해서 감자를 쉽게 써시기 바랍니다. 저는 요렇게 요렇게 얇고 넓게 썰어서 착착착착 썰어주겠습니다. 전분기 한번 씻어서 빼야 되는 거 아시죠? 요대로 하면은 끈적끈적 눅눅한 게 되고 전분기를 깨끗하게 씻으면 바삭하게 튀겨지는 감자가 됩니다. 자, 물에 잠깐 담궈 놓고요. 자, 마트에서 사온 햄입니다. 아무 햄이나 쓰셔도 상관없어요. 베이컨 쓰셔도 되고 요런 슬라이스 햄을 쓰셔도 되고요. 자, 햄도 감자처럼 길게 채 썰어 주겠습니다. 자, 감자는 물기를 빼서요. 전분기 버리고 볼에 넣고요. 햄이랑 합쳐주겠습니다. 이렇게만 봐도 맛있겠는데? 자, 색감도 넣고 느끼함도 잡게 쪽파를 요만큼만 총총 썰어서 넣어줄까요? 청양고추 매콤하면 좋죠? 썰어주고 얘는 색깔 내는 거니까. 홍고추는 색을 내어줘야 되니까 요만큼만. 야, 이게 소금을 안 넣어도 되는데 이게 약간 버릇이에요. 소금 뿌리는 게. 그래요. 조금만 넣읍시다. 후추도 조금 넣고. 자, 이 상태로 아까 버린 감자 전분을 섞어서 붙이면 쫄깃쫄깃해지거든요. 그냥 붙이면 아마 부서질 거예요. 그래서 부침가루를 조금만 넣겠습니다. 한 2스푼 정도.
두 숟갈 정도?
자, 섞어줍니다. 물기가 없죠? 오늘은 물을 안 넣을 거예요. 뭘 넣느냐? 달걀 흰자를 2개 넣습니다. 달걀 흰자만 넣을 거예요. 아씨. 괜찮습니다. 노른자 이만큼 들어가도 돼요. 노른자 빼주고요. 달걀 흰자 2개 섞어줍니다.
맛있겠쥬?
저번 경험상 가스 버너로 굽는 게 좀 더 낫겠죠? 자, 여기에다가 식용유 반, 올리브유 반, 그리고는 구우면 끝입니다. 요거를 버터에다 구우시면 훨씬 더 맛있어요. 아니면 이 상태로 버터를 조금 섞어주셔도 맛있어요. 자, 그건 나중에 해보시고 넓게 펴줍니다. 뚜껑 안 덮어도 되는데요. 좀 빨리 익으라고 잠깐만 덮어놓겠습니다. 자, 오늘도 뒤집기 성공. 실패 안 합니다. 잘 익었죠? 자, 아까 남겨놓은 노른자는요. 그냥 노른자만 찍어도 훨씬 부드럽고 맛있거든요. 노른자 좋아하시죠? 저는 집에 있는 트러플 오일이랑 좀 섞을 건데 없으시면 그냥 노른자만 쓰셔도 되고 올리브오일을 좀 넣으셔도 되고. 자, 잘 익었습니다. 여기다가 한 바퀴 쭉 둘러주고, 아, 치즈! 맞아요. 짠맛을 치즈로 충당해야겠다. 파마산 치즈를 적당히 넣어줍니다. 완성이에요. 이쁘죠? 맛있겠죠? 먹어보겠습니다.
오, 이 바삭바삭. 노른자를 슥슥 발라서. 좀 맛있지 뭐야. 한식도 아닌 것이 양식도 아닌 것이. 얘 버터에 구우면 더 맛있을 거예요. 버터에. 술 가지러 가야겠다.
My darling, got me started hanging on. So turn it up, don't ever stop. It's how you do the things you do. And I don't mind.